선서 공직 후보자인 본인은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할 것을 맹세합니다.
인권위에 있는 사람이 인권위 윤리강령을 어겼다, 공무원 윤리강령을 어겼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근데 공무원들에 대해서 공무원들이 공무원법을 어겼을 때는 인권위원장의 재량이 아니라 자동적으로 의무적으로 그거는 하게 돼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제가 징계를 올 상신하게 돼 있고 그거는 징계위원회에서 결정하지 제가 관여할 문제가 아닙니다.
뭐 하게 돼 있다고요? 네. 자, 그렇다면 인권위원장이 윤리규정을 어겼다. 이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당연히 책임져야 되겠지.
징계위원회, 예.
징계는.
책임지고 사퇴할 용의도 있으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어, 인권위원장 되기 전에 일 등석을 타고, 어, 해외 출장을 다니거나 해외여행을 다닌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그런데 인권위원장 되고 일 등석을 안 타고 다닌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모두 다 일 등석만 타고 다녔습니다. 우리, 어, 현병철 위원장이 일 등석을 타고 다닌 사례 총 현병철 위원장의 숙박비와 일 등석 비용으로 일 등석만 타고 다닌 게 천백만 원이 넘는 비행기 항공료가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말이 됩니까? 한 번도 안 타본 일 등석을 인권위원장 돼서 그렇게 마구 탄단 말입니까? 현병철 위원장이 삼 년 재직 동안 일억 이천여만 원의 여행 경비를 썼습니다. 그 경비를 백만 원짜리 월급쟁이가 백이십오 개월을 꼬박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야 그 돈이 됩니다. 일식 좋아하십니까? 일식집 총 삼백여 차례 갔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토요일, 일요일에 업무 추진비 쓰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썼습니까? 안 썼습니까?
직원들하고 공식적인 행사 외에는 쓴 적이 없습니다.
네. 자, 직원들하고 공식적인 행사 왜 쓰지 않았습니다.
네.
직원들하고 공식적인 행사 왜 썼으면 위증입니다. 그리고 당장 사퇴할 수 있습니까?
업무에 관하여서 쓴 거 외에는 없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쓴 건 한 번도 없습니다.
예. 자, 말 바꾸지 말고 그러면 위증이고 거짓말이고 업무 추진비를 다르게 썼고 허위를 기재했을 때 사퇴하시겠습니까?
네. 업무 외에 썼을 때는 다 사퇴합니다.
오케이. 업무 외에 썼을 때 사퇴하고 그리고 거짓으로 기재했을 때 사퇴하시겠습니까?
기재는 제가, 제가 한 번도 카드가 제가 없으니까
수없이 많은 돈이 밥값과 술값으로 쓰였습니다. 그런데 토요일, 일요일에 썼더라고요. 그래, 토요일, 일요일에 썼나 보다 라고 제가 이것을 살펴보라고 했습니다. 열다섯 건 나왔습니다. 사백여만 원, 오백여만 원 돈 나왔습니다. 문제 있다 지적했는데요. 이 중에서 네 개만 그냥 무작위로 찝었습니다. 다섯 개도 아니고 네 개 찝었습니다. 모두 다 이 관계자들이 그런 사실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알고 계시겠습니까? 토요일 날 여기 같이 갔던 관계자들에게 우리가 직접 전화했습니다.
지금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저는 술을 못합니다. 첫째, 아예 입에 대지 않, 저, 못합니다. 두 번째, 예, 술을 못합니다. 두 번째요. 제가 그 일식집을 갔다 말씀하시는데 저는 우리 직원들이 모두 다 압니다. 제가 생선을 잘 먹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도 대개 대접할 때, 손님 대접할 때 대개 갑니다. 가서 이제 대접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우선 제가 평, 저 위원장 돼서 지금까지 카드를 제가 한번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비서실에서 완전히 관리하고 거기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제가 스스로 뭐 한 사인하고 사용한 적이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